네, 맞습니다. 아유, 물티슈 화장실에서 쓸만한 비데용은 없나, 함께 같이 쓸 수 있는 건 없나 찾으셨다면 오늘 에피엘르가 참 구성 좋게 준비됐으니까요.
네, 자동 1번입니다. 본품 30팩, 여기에 휴대용 10박스 준비했고요. 39,800원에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동 주문 전화 2번 실속 구성 본품 40팩 39,800원에 이 모든 걸 가져가십니다.
이미 여러분 보시기 전에 해외에서 더 유명한 K-뷰티의 어떻게 보면 선구자격으로 알 수 있는 브랜드 에피엘르를 준비했습니다. 하루에도 몇 번도 더 쓰시는 물티슈예요.
네, 맞습니다. 아유, 물티슈 화장실에서 쓸만한 비데용은 없나, 함께 같이 쓸 수 있는 건 없나 찾으셨다면 오늘 에피엘르가 참 구성 좋게 준비됐으니까요.
네.
구성부터 한번 소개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구성은 저희가 이렇게 팩에 36매씩 담겨져 있는 것도 준비가 돼 있고요.
네.
그리고 이제 여아가 있는 댁에서는 예민할 그럴 시기 있잖아요.
네.
그럴 때 이렇게 담아주기도 좋은 두 매씩 박스에 담아놓은 그런 그 포장도 준비가 돼 있습니다.
네.
자동 주문 전화 1번을 선택을 하시면 저희 지금 36매씩 팩 포장이 돼 있는 거 지금 30팩 가고요.
네.
여기에 박스 포장이 돼 있는 거 10박스 가서 1번은 이 구성으로 받아보실 수 있고요.
자동 주문 전화 2번으로 들어오시면요. 실속형으로 들고 다니시는 것보다는 집에 놓고 쓰고 싶다 일반형으로 무려 40팩을 가져가실 수 있는데요.
네.
가격이 가장 중요하실 거예요. 어떤 구성을 하시던 간에 모든 할인 다 받아보시면 39,800원에 이 모든 구성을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1번, 2번 선택하시면 되고 2번 구성으로 따졌을 때는 팩당 995원 꼴이니까 이렇게 에피엘르 프리미엄 물티슈 합리적인 가격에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근데 우리 주부님들이 이 마른 티슈의 상태에서는 그냥 아무거나 사더라도 특히나 물티슈는 아무거나 고르지 않습니다.
네.
이 에피엘르가 대체 어떤 브랜드길래 내가 보지 못했었는데 경험하지 못했었는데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는 에피엘르는요. 이미 2002년부터 시작을 해서 우리나라에 공개 전에 이미 해외에서 더 유명한 브랜드예요.
맞습니다. 대한민국 강소기업으로 유명한 에피엘르 해외 나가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미국에서도 보셨을 거고요.
네.
글로벌 해외 판매 브랜드라서 더 믿고 사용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네, 아니 그러니까 진짜 품질력이 좋지 못하면 수출을 못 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 품질력은 자타가 공인할 만큼 여러분께서 써보시면 어머 이 좋은 걸 왜 내가 이제야 만났을까 하는 아쉬움을 남길 정도로 잘 만들었습니다. 이미 브랜드는 말씀을 드렸지만 해외에서 더 유명한 수출하는 브랜드로 만나보실 수 있고 7단계 정수 시스템으로 깨끗하게 걸러진 물을 담습니다. 그리고 무엇과 함께요? 자연 유래 성분과 함께 담으면서 그리고 들어가면 안 돼요 하는 파라벤 6종은 불검출이고요.
그리고 피부 자극 테스트까지 완료됐습니다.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과 함께 쓰시기도 참 좋은 거라서 이럴 때 들여가시면 참 좋죠.
네. 네, 그러면 이제 아우 그 원단의 느낌은 어떻고, 그리고 이제 수분을 흠뻑 머금고 있으면서도 닦을 때 부드러워야 되는 그 느낌 참 중요하잖아요. 이제부터 이 안의 모습을 공개해 드릴 텐데 지금 36매씩 팩 포장이 됩니다. 팩 포장이 되고요. 보통 이제 물티슈 어머님들이 쓰시는 방법 더 잘 아시겠지만 뚜껑을 열고요. 이중으로 돼 있죠. 한 번에 요 실을 벗겨내고요. 그리고 한 장씩 톡톡 뽑아 쓰시면 됩니다. 제가 한 장만 이렇게 톡톡 뽑아서 보여드릴 텐데 보시면 진짜 순백색이 불투명하게 진짜 두껍죠. 보통 우리 흔히 이 물티슈의 이런 원단을요, 판가름하는 기준이 있습니다. 이게 너무 얇으면은요, 몇 장을 뽑아 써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한 장같이 충분하려면 가격이 꽤 비싼 경우 많이들 경험하셨고, 저희가 요거를 평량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요 GSM이라고 표기를 하는데요.
네. 네, 맞습니다. 자사의 저가형 물티슈를 보면 35GSM 평량 같은 경우에 손으로 뚫릴 것 같은 이런 무서움이 있잖아요.
네.
무려 70GSM입니다. 두툼해서 좋은 거 한 장을 쓰셔도 잘 닦일 거고요. 한 장에 물이 충분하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럴 때 70GSM 프리미엄 물티슈 가져가시면 진짜 좋으실 거예요.
네. 네, 한번 그래서 짜볼게요. 쭉 한번 짜보겠습니다.
와!
수분을 이렇게 머금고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네.
그래야 우리 충분히 촉촉하게 적셔질 거 아닙니까? 근데 이게 젖어 있으니까 아무래도 인장력이 약해서 아우 뚫어져요, 구멍나요, 찢어져요. 이게 우려가 됐었거든요. 근데 보시면
짱짱하죠?
짱짱하죠?
네.
그리고 또 하나 우려가 되는 게, 아니 그럼 변기에 넣고 물을 내렸을 때 이게 지금 보시면 소재가 셀룰로즈 20% 그리고 우드 펄프가 80%입니다. 그러니까 부들부들부들 이런 느낌이지만 찢길 때는, 용해될 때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물내림 테스트까지 완료했기 때문에 우리 변기에서 막힐까 걱정도 최소화시킬 수 있으실 거예요.
네, 안 하셔도 돼요. 안 하셔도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프리미엄급으로 뽀송뽀송하면서 토톰하면서 만졌을 때는 부드러우면서 용해됐을 때 물 풀림성에서는 저렇게 자유롭게 만들어져 있어요.
저렇기 때문에 비데용 물티슈가 가능하신 거예요.
네.
그러면서도 좋은 거는요, 들고 다닐 수 있는 휴대용도 참 좋더라고요.
네. 저는 이게 너무 좋은 게, 저도 딸아이를 키우는데요.
네.
우리 이제 아이들이 사춘기에 접어들면 이제 또 생리적인 현상이 시작이 되잖아요.
네.
그럴 때 또 예민해집니다. 그럴 때 저희 여기 두 매씩 포장이 돼 있는데 솔직히 물티슈가 이렇게 포장이 돼 있는 거 찾기도 쉽지가 않고 그 안에 들어가 있는 원단이라든가 이게 또 흡족한 게 또 찾기 쉽지 않거든요. 보시면 여기 두 매가 포장이 돼요. 하나는 변좌를 닦고 앉으시면 되고, 그리고 하나는 일 본 다음에 뒷일 처리하시면 너무 좋죠.
센스 있네요.
너무 센스 있죠?
네.
요렇게 해서 이거 환상적이죠. 이거 여아 있는 댁에서는 특히나 예민한 우리 여성분들 요거 들고 다니시면서 밖에 나가서 큰일 본 다음에 이렇게 위생 관리하시는데 너무 좋겠죠?
네.
이게 지금 포함되어 있는 구성이 자동주문 전화 1번입니다.
맞습니다.
예.
1번 구성으로 오시면요. 이 휴대용이 무려 10박스나 갑니다.
네.
그럼 안에 10개나 들어가 있기 때문에 20장씩 들어있는 거잖아요.
네.
이렇게 들어와서 1번 구성으로 우리 아이 집에 여아도 있는데 이렇게 들고 다니고 싶으신데 하시면 자동주문 전화 1번 쪽으로 들어오시면 더 좋으실 거예요.
네. 1번. 저는 1번을 권해드리고 싶어요.
네.
요거 두 매씩 포장해 요거 들고 다니면서 밖에 나가서 이렇게 위생관리하시기 너무 좋고요. 2번은 우리 애기 엄마들 있죠?
네.
물티슈 쓸 너무 많은 애기 엄마들 요 2번 선택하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질문 들어오는 부분이 요거 얼굴에 미용 티슈로 써도 되나요? <laughs> 쓰셔도 돼요.
당연하죠. 가장 민감한 부위를 써도 되기 때문에 뭐 얼굴이며 바닥 닦으며 이런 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네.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결국엔 가격 아닌가요? 1번 구성, 2번 구성 어떤 구성할 거 없이 가격은 동일합니다. 모든 할인 받아보시면 39,800원에 에피엘르의 프리미엄 비데 물티슈를 이용 가능하시고요. 자동 주문 전화 2번으로 들어오셨을 경우에는 팩당 995원꼴로 합리적인 구매 가능하시니까 이럴 때는 두 세트 하시는 것도 참 좋으실 거예요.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선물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 이제는 물티슈도 프리미엄급으로 에피엘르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한 번쯤 그려왔던 그날이 올까. 소중히 바래왔던 내 맘 넌 알까. Oh, 빛나는 땀방울도 언젠가 만날 널 위해 흘려왔어. 우후후후. 포기하고 싶을 때 내 손 잡아. 언젠가 건네줄 내 love letter. 내 맘을 실어보낼게. 새로운 세계가 열리듯 멀게만 느껴질 때 힘껏 달려갈 거야. Heart to heart to heart. 바래왔던 만큼 기다린 미래에 손가락 걸고 약속해. 우리의 소중한 마음이 너에게 느껴질 때 그때는 닿을 거야. Heart to heart to heart. 예쁘고 당당하게 포기는 안 하고 싶어.
네, 정말 늘 신선하고 좋아야 되죠. 품질을 더 따지시는 게 물티슈입니다. 이미 해외에서 먼저 알아본 K-뷰티 수출 브랜드 에피엘르입니다. 프리미엄 비데 물티슈 준비했습니다.
피부에 바로 닿는 물티슈니까 꼭 확인하세요. 7단계 정수 시스템 사용했고요. 피부 저자극 테스트 완료라서 민감한 부위 사용 가능하십니다. 6가지 유해물질 불검출 테스트라서 안심하고 사용 가능하세요.
네, 야외 활동할 때 너무 좋죠. 차량 안에 이렇게 보관하시면서 다니셔도 괜찮고요. 간편하고 편리합니다. 휴대용 물티슈로 밖에서도 아주 그만이죠.
비데용 물티슈라서 물에 넣으면 풀리는 flushable 원단 사용했습니다. 변기 물내림 적합 테스트 통과했고요. 변기 배수구 막힘 최소화했습니다.
그리고 좋은 물티슈 중에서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는 거 찾기 진짜 힘들지 않으셨나요?
흔치 않죠.
예, 저희 집도 여자가 많아서요. 그리고 딸아이를 키우다 보니까 특히 이게 사춘기에 접어드니까 아우, 한 달에 한 번씩 챙겨줘야 할 것과 함께 이런 거 있으면 진짜 제가 꿈에 그렸었거든요. 두 매씩 포장이 됩니다. 휴대용으로요. 그래서 저희 구성 안에 담고 있어요. 자동주문 전화 1번을 선택해 주시면 이게 두 매씩 포장이 되어 있는 게 한 박스에 10매 들어가거든요.
맞습니다.
10개? 그런 게 총 10박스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걸로 100개를 받아보실 수 있는 구성이 지금 30팩, 36매짜리 플러스 요런 거, 그러니까 요게 100장 들어가요.
네. 와, 이게 100장이 들어가 있는 구성이니까요. 기왕이면 자동 주문 전화 1번 사용하시면 집에서도 편하시고요.
네.
휴대용 하시기도 참 좋으실 텐데 자동 주문 전화 1번 구성이 보이시는 거 다 가져가실 수 있고 자동 주문 전화 2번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 때문에 물티슈 너무나 많이 써야 돼요.
네. 요거 다. 그쵸.
40팩을 받아가실 수 있는 구성입니다.
네.
최종 가격이 39,800원이니까 더 좋으실 거예요.
39,800원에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솔직히 어머님들 요 에피엘르 보시면서 익숙하신 분들이 많지 않으실 거예요. 아니, 외국에서나 봤어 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지만 이미 해외에서는 너무나도 유명한 브랜드입니다.
네.
2002년부터 시작을 해서 K-뷰티가 유명하다는 건 더 잘 아시죠?
네. 맞습니다. 수출하는 브랜드 에피엘르입니다.
예.
미국에서도 보셨을 거고요. 이런 좋은 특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네.
자연 유래 성분을 함유해서 더 좋으실 거고요.
네.
7단계 정수 시스템이라 좋은 거고 자연 유래 원단이라서 참 좋으실 건데 물에도 잘 풀리고 파라벤 깨름직한 것까지 불검출 테스트 완료라서 더 좋으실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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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부 자극 테스트까지 완료가 돼 있고 저는 딱 보자마자 포장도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어머 예쁘다. 그래서 마음에 든다.
아유.
이렇게 딱 했는데 여러분 여기 포장은 더 잘 아시겠지만 먼저 이렇게 캡으로 한번 딱 달칵 소리 나게 한번, 그리고 여기 테이프 한번 처리가 되잖아요.
네.
그래서 이 안에 수분 조절이 되잖아요. 그리고 이 안에 톡톡 뽑았을 수 있는 형태로 이렇게 들어갑니다. 제가 한 장만 여기 딱 뽑아서 요 안에 이 원단의 느낌을 보여드릴게요. 보통 우리 마른 티슈는 그냥 아무거나 쓰는 브랜드 그거면 됐지만 물티슈는 아무거나 구매를 안 하세요. 일단 요 원단의 느낌 있죠.
오.
원단의 요 감촉, 부드러운 물의 함량, 처리, 피부 테스트 이거 다 확인하셔야 되거든요.
네.
도톰해서 일단은 합격!
아.
이 원단에서 어우 마음에 들어 이 말씀하실 텐데 셀룰로즈와 이 우드 펄프만 이제 이 안에 들어가는데요. 여러 가지 테스트 중에서 먼저 수분량을 점검하겠습니다.
물티슈는 아무래도 정말 물티슈이기 때문에 수분량이 중요하잖아요. 이렇게 수분량 차이 나시는 거 보셨나요?
네.
그런데 아무래도 뭐 잘 풀리다 보니까 두께 얄팍한 거 아니야 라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요.
네. 네.
물티슈의 두께를 나타내는 평량이 이렇게 두툼합니다.
네.
보통 저희 자사형 같은 경우에 35평량 같은 경우에는 손으로 뚫릴 것 같은 그런 불안함이 있는데 무려 70 GSM 평량을 갖고 있기 때문에 두툼해서 물도 더 많이 가질 수 있고요.
네.
한 장으로도 정말 제대로 닦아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요 숫자가 높으면 높을수록 이 원단이 두껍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물을 많이 함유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게 펄프랑 셀룰로즈와 이런 성분들로 만들어지다 보니까 피부에 닿았을 때 진짜 보들보들해요.
정말요.
원단이 참 고급스럽습니다. 도톰합니다. 두세 장 썼어야지 내가 아유 직성에 풀리는데 하셨던 분들 요거 한 장 갖고 충분하실걸요?
네.
그러면 우려가 되는 게 저거 물에 잘 용해 안 되면 어떡하지? 이 우려거든요. 걱정 마세요. 인장력도 있고 탄력도 좋지만 잘 뜯겨요. 물에 용해가 잘 됩니다. 잘 풀려요.
두툼하지만 물에 잘 풀리는 거죠?
예. 그러니까 이게 비대용 물티슈이기 때문에 어머 이거 어떡하지 하는 우려가 많이 이제 불식이 되는 거죠. 여러분께서 이런 걸 써보실 수 있는 거예요. 이미 우리나라에서 소개해드리기 전에 해외에서 더 유명했던 브랜드 바로 에피엘르입니다.
맞습니다.
가격 정리해드릴까요?
가격이 너무 좋아요.
예.
자동주문 전화 1번을 들어오시든 2번을 들어오시든 가격은 똑같습니다. 모든 할인 다 받아보시면 39,800원에 에피엘르 구매 가능하신 거니까 이참이면 두 세트 하시면 좋을 거고요.
네.
자동주문 전화 2번으로 들어오셨을 때는 팩당 995원꼴로 준비 가능하시니까 이럴 때는 정말 두 세트 구매하셔도 손해가 없으실 거예요.
네. 요거 두 매씩 포장이 돼 있는 휴대용 있잖아요.
네.
그게 지금 100매 포함이 돼 있는 게 1번 구성이거든요. 1번. 저는 기왕이면 <laughs> 요거, 이 구성이 더 지금 전 너무 탐나거든요.
맞습니다. 그러니까요.
예.
비데뿐만 아니라 모든 곳에 다 쓰이니까 진짜 좋은 품질, 좋은 가격으로 대한민국 강소 브랜드를 이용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예. 네, 에피엘르입니다.
새침해질지 자꾸만 왔다 갔다 나도 날 모르겠어. 어쩌면 좋아. 달콤하게 난 널 원해 베이비. 달콤하게만 다가와 베이비. 맘이 엉뚱하지 마. 좀 이상하지 마. 이게 나야 베이비. 있는 그대로 날 봐줘.
CJ 홈쇼핑은 정확한 상품 정보를 제공하겠습니다. 기타 사항은 CJ몰 앱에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남자 너뿐이야. 내게만 속삭여줘 boy.
TV 쇼핑 나에게 맞추다. CJ 홈쇼핑 플러스.
중소기업 상생 프로젝트 141 명품. 숨겨진 우수 상품을 찾아 마진없이 고객님께 전달합니다. 중소기업과의 아름다운 동행 141 명품.
해외에서 먼저 알아본 K-뷰티 수출 브랜드 에피엘르입니다. 프리미엄 비데 물티슈 준비했습니다.
맞습니다. 물에 넣으면 풀리는 flushable 원단을 사용했습니다. 변기 물내림 적합 테스트 통과했고요. 변기 배수구 막힘 최소화했습니다.
네, 자동 1번입니다. 본품 30팩, 여기에 휴대용 10박스 준비했고요. 39,800원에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동 주문 전화 2번 실속 구성 본품 40팩 39,800원에 이 모든 걸 가져가십니다.
이미 여러 번 보시기 전에 해외에서 더 유명한 K-뷰티의 어떻게 보면 선구자격으로 알 수 있는 브랜드 에피엘르를 준비했습니다. 하루에도 몇 번도 더 쓰시는 물티슈예요.
네, 맞습니다. 아유, 물티슈 화장실에서 쓸만한 비데용은 없나, 함께 같이 쓸 수 있는 건 없나 찾으셨다면 오늘 에피엘르가 참 구성 좋게 준비됐으니까요.
네.
구성부터 한번 소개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구성은 저희가 이렇게 팩에 36매씩 담겨져 있는 것도 준비가 돼 있고요.
네.
그리고 이제 여아가 있는 댁에서는 예민할 그럴 시기 있잖아요.
네.
그럴 때 이렇게 담아주기도 좋은 두 매씩 박스에 담아놓은 그런 그 포장도 준비가 돼 있습니다.
네.
자동 주문 전화 1번을 선택을 하시면 저희 지금 36매씩 팩 포장이 돼 있는 거 지금 30팩 가고요.
네.
여기에 박스 포장이 돼 있는 거 10박스 가서 1번은 이 구성으로 받아보실 수 있고요.
자동 주문 전화 2번으로 들어오시면요. 실속형으로 들고 다니시는 것보다는 집에 놓고 쓰고 싶다 일반형으로 무려 40팩을 가져가실 수 있는데요.
네.
가격이 가장 중요하실 거예요. 어떤 구성을 하시던 간에 모든 할인 다 받아보시면 39,800원에 이 모든 구성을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1번, 2번 선택하시면 되고 2번 구성으로 따졌을 때는 팩당 995원 꼴이니까 이렇게 에피엘르 프리미엄 물티슈 합리적인 가격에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근데 우리 주부님들이 이 마른 티슈의 상태에서는 그냥 아무거나 사더라도 특히나 물티슈는 아무거나 고르지 않습니다.
네.
이 에피엘르가 대체 어떤 브랜드길래 내가 보지 못했었는데 경험하지 못했었는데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는 에피엘르는요. 이미 2002년부터 시작을 해서 우리나라에 공개 전에 이미 해외에서 더 유명한 브랜드예요.
맞습니다. 대한민국 강소기업으로 유명한 에피엘르 해외 나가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미국에서도 보셨을 거고요.
네.
글로벌 해외 판매 브랜드라서 더 믿고 사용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네, 아니 그러니까 진짜 품질력이 좋지 못하면 수출을 못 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 품질력은 자타가 공인할 만큼 여러분께서 써보시면 어머 이 좋은 걸 왜 내가 이제야 만났을까 하는 아쉬움을 남길 정도로 잘 만들었습니다. 이미 브랜드는 말씀을 드렸지만 해외에서 더 유명한 수출하는 브랜드로 만나보실 수 있고 7단계 정수 시스템으로 깨끗하게 걸러진 물을 담습니다. 그리고 무엇과 함께요? 자연 유래 성분과 함께 담으면서 그리고 들어가면 안 돼요 하는 파라벤 6종은 불검출이고요. 그리고 피부 자극 테스트까지 완료됐습니다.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과 함께 쓰시기도 참 좋은 거라서 이럴 때 들여가시면 참 좋죠.
네. 네. 그러면 이제 아우 그 원단의 느낌은 어떻고 그리고 이제 수분을 흠뻑 머금고 있으면서도 닦을 때 부드러워야 되는 그 느낌 참 중요하잖아요. 이제부터 이 안의 모습을 공개해 드릴 텐데 지금 36매씩 팩 포장이 됩니다. 팩 포장이 되고요. 보통 이제 물티슈 어머님들이 쓰시는 방법 더 잘 아시겠지만 뚜껑을 열고요. 이중으로 돼 있죠. 한 번에 요 실을 벗겨내고요. 그리고 한 장씩 톡톡 뽑아 쓰시면 됩니다. 제가 한 장만 이렇게 톡톡 뽑아서 보여드릴 텐데 보시면 진짜 순백색이 불투명하게 진짜 두껍죠. 보통 우리 흔히 이 물티슈의 이런 원단을요 판가름하는 기준이 있습니다. 이게 너무 얇으면은요 몇 장을 뽑았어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한 장같이 충분하려면 가격이 꽤 비싼 경우 많이들 경험하셨고 저희가 이거를 평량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요 GSM이라고 표기를 하는데요.
네. 네, 맞습니다. 자사의 저가형 물티슈를 보면 35GSM 평량 같은 경우에 손으로 뚫릴 것 같은 이런 무서움이 있잖아요.
네.
무려 70GSM입니다. 두툼해서 좋은 거 한 장을 쓰셔도 잘 닦일 거고요. 한 장에 물이 충분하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럴 때 70GSM 프리미엄 물티슈 가져가시면 진짜 좋으실 거예요.
네. 네, 한번 그래서 짜볼게요. 쭉 한번 짜보겠습니다.
와!
수분을 이렇게 머금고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네.
그래야 우리 충분히 촉촉하게 적셔질 거 아닙니까? 근데 이게 젖어 있으니까 아무래도 인장력이 약해서 아우 뚫어져요, 구멍나요, 찢어져요. 이게 우려가 됐었거든요. 근데 보시면
짱짱하죠?
짱짱하죠?
네.
그리고 또 하나 우려가 되는 게, 아니 그럼 변기에 넣고 물을 내렸을 때 이게 지금 보시면 소재가 셀룰로즈 20% 그리고 우드 펄프가 80%입니다. 그러니까 부들부들부들 이런 느낌이지만 찢길 때는, 용해될 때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물내림 테스트까지 완료했기 때문에 우리 변기에서 막힐까 걱정도 최소화시킬 수 있으실 거예요.
네, 안 하셔도 돼요. 안 하셔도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프리미엄급으로 뽀송뽀송하면서 토톰하면서 만졌을 때는 부드러우면서 용해됐을 때 물 풀림성에서는 저렇게 자유롭게 만들어져 있어요.
저렇기 때문에 비데용 물티슈가 가능하신 거예요.
네.
그러면서도 좋은 거는요, 들고 다닐 수 있는 휴대용도 참 좋더라고요.
네. 저는 이게 너무 좋은 게 저도 딸아이를 키우는데요.
네.
우리 이제 아이들이 사춘기에 접어들면 이제 또 생리적인 현상이 시작이 되잖아요.
네.
그럴 때 또 예민해집니다. 그럴 때 저희 여기 두 매씩 포장이 돼 있는데 솔직히 물티슈가 이렇게 포장이 돼 있는 거 찾기도 쉽지가 않고 그 안에 들어가 있는 원단이라든가 이게 또 흡족한 게 또 찾기 쉽지 않거든요. 보시면 여기 두 매가 포장이 돼요. 하나는 변좌를 닦고 앉으시면 되고 그리고 하나는 일 본 다음에 뒷일 처리하시면 너무 좋죠.
센스 있네요.
너무 센스 있죠?
네.
요렇게 해서. 이거 환상적이죠? 이거 여아 있는 댁에서는 특히나 예민한 우리 여성분들 요거 들고 다니시면서 밖에 나가서 큰일 본 다음에 이렇게 위생 관리하시는데 너무 좋겠죠?
네.
이게 지금 포함되어 있는 구성이 자동주문 전화 1번입니다.
맞습니다.
예.
1번 구성으로 오시면요. 이 휴대용이 무려 10박스나 갑니다.
네.
그러면 안에 10개나 들어가 있기 때문에 20장씩 들어있는 거잖아요.
네.
이렇게 들어와서 1번 구성으로 우리 아이 집에 여아도 있는데 이렇게 들고 다니고 싶으신데 하시면 자동주문 전화 1번 쪽으로 들어오시면 더 좋으실 거예요.
네. 1번. 저는 1번을 권해드리고 싶어요.
네.
요거 두 매씩 포장해 요거 들고 다니면서 밖에 나가서 이게 위생관리하시기 너무 좋고요. 2번은 우리 애기 엄마들 있죠?
네.
물티슈 쓸 너무 많은 애기 엄마들 요 2번 선택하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질문 들어오는 부분이 요거 얼굴에 미용 티슈로 써도 되나요? <laughs> 쓰셔도 돼요.
당연하죠. 가장 민감한 부위를 써도 되기 때문에 뭐 얼굴이며 바닥 닦으며 이런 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네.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결국엔 가격 아닌가요? 1번 구성, 2번 구성 어떤 구성할 거 없이 가격은 동일합니다. 모든 할인 받아보시면 39,800원에 에피엘르의 프리미엄 비데 물티슈를 이용 가능하시고요. 자동 주문 전화 2번으로 들어오셨을 경우에는 팩당 995원꼴로 합리적인 구매 가능하시니까 이럴 때는 두 세트 하시는 것도 참 좋으실 거예요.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선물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 이제는 물티슈도 프리미엄급으로 에피엘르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한 번쯤 그려왔던 그날이 올까? 소중히 바래왔던 내 맘 넌 알까? 빛나는 땀방울도 언젠가 만날 널 위해 흘려왔어. 우후후후. 포기하고 싶을 때 내 손 잡아. 언젠가 꺼내줄 내 love letter. 내 맘을 실어보낼게. 새로운 세계가 열릴 듯 멀게만 느껴질 때 힘껏 달려갈 거야. Heart to heart to heart. 바래왔던 만큼 기다린 미래에 손가락 걸고 약속해. 우리의 소중한 마음이 너에게 느껴질 때 그때는 닿을 거야. Heart to heart to heart. 예쁘고 당당하게 포기는 안 하고 싶어.
네, 정말 늘 신선하고 좋아야 되죠. 품질을 더 따지시는 게 물티슈입니다. 이미 해외에서 먼저 알아본 K-뷰티 수출 브랜드 에피엘르입니다. 프리미엄 비데 물티슈 준비했습니다.
피부에 바로 닿는 물티슈니까 꼭 확인하세요. 7단계 정수 시스템 사용했고요. 피부 저자극 테스트 완료라서 민감한 부위 사용 가능하십니다. 6가지 유해물질 불검출 테스트라서 안심하고 사용 가능하세요.
네, 야외 활동할 때 너무 좋죠. 차량 안에 이렇게 보관하시면서 다니셔도 괜찮고요. 간편하고 편리합니다. 휴대용 물티슈로 밖에서도 아주 그만이죠.
비대용 물티슈라서 물에 넣으면 풀리는 flushable 원단 사용했습니다. 변기 물내림 적합 테스트 통과했고요. 변기 배수구 막힘 최소화했습니다.
그리고 좋은 물티슈 중에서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는 거 찾기 진짜 힘들지 않으셨나요?
흔치 않죠.
예, 저희 집도 여자가 많아서요. 그리고 딸아이를 키우다 보니까 특히 이게 사춘기에 접어드니까 아우, 한 달에 한 번씩 챙겨줘야 할 것과 함께 이런 거 있으면 진짜 제가 꿈에 그렸었거든요. 두 매씩 포장이 됩니다. 휴대용으로요. 그래서 저희 구성 안에 담고 있어요. 자동주문 전화 1번을 선택해 주시면 이게 두 매씩 포장이 되어 있는 게 한 박스에 10매 들어가거든요.
맞습니다.
10개? 그런 게 총 10박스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걸로 100개를 받아보실 수 있는 구성이 지금 30팩, 36매짜리 플러스 요런 거, 그러니까 요게 100장 들어가요.
네. 와, 이게 100장이 들어가 있는 구성이니까요. 기왕이면 자동주문 전화 1번 사용하시면 집에서도 편하시고요.
네.
휴대용 하시기도 참 좋으실 텐데 자동주문 전화 1번 구성이 보이시는 거 다 가져가실 수 있고 자동주문 전화 2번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 때문에 물티슈 너무나 많이 써야 돼요.
네. 요거 다. 그쵸.
40팩을 받아가실 수 있는 구성입니다.
네.
최종 가격이 39,800원이니까 더 좋으실 거예요.
39,800원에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솔직히 어머님들 요 에피엘르 보시면서 익숙하신 분들이 많지 않으실 거예요. 아니 외국에서나 봤어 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지만 이미 해외에서는 너무나도 유명한 브랜드입니다.
네.
2002년부터 시작을 해서 K-뷰티가 유명하다는 건 더 잘 아시죠?
네. 맞습니다. 수출하는 브랜드 에피엘르입니다.
예.
미국에서도 보셨을 거고요. 이런 좋은 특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네.
자연 유래 성분을 함유해서 더 좋으실 거고요.
네.
7단계 정수 시스템이라 좋은 거고 자연 유래 원단이라서 참 좋으실 건데 물에도 잘 풀리고 파라벤 깨름직한 것까지 불검출 테스트 완료라서 더 좋으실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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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부 자극 테스트까지 완료가 돼 있고 저는 딱 보자마자 포장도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어머 예쁘다. 그래서 마음에 든다.
아유.
이렇게 딱 했는데 여러분 여기 포장은 더 잘 아시겠지만 먼저 이렇게 캡으로 한번 딱 달칵 소리 나게 한번, 그리고 여기 테이프 한번 처리가 되잖아요.
네.
그래서 이 안에 수분 조절이 되잖아요. 그리고 이 안에 톡톡 뽑았을 수 있는 형태로 이렇게 들어갑니다. 제가 한 장만 여기 딱 뽑아서 요 안에 이 원단의 느낌을 보여드릴게요. 보통 우리 마른 티슈는 그냥 아무거나 쓰는 브랜드 그거면 됐지만 물티슈는 아무거나 구매를 안 하세요. 일단 요 원단의 느낌 있죠.
오.
원단의 요 감촉, 부드러운 물의 함량, 처리, 피부 테스트 이거 다 확인하셔야 되거든요.
네.
도톰해서 일단은 합격!
아.
이 원단에서 어우 마음에 들어 이 말씀하실 텐데 셀룰로즈와 이 우드 펄프만 이제 이 안에 들어가는데요. 여러 가지 테스트 중에서 먼저 수분량을 점검하겠습니다.
물티슈는 아무래도 정말 물티슈이기 때문에 수분량이 중요하잖아요. 이렇게 수분량 차이 나시는 거 보셨나요?
네.
그런데 아무래도 뭐 잘 풀리다 보니까 두께 얄팍한 거 아니야 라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요.
네. 네.
물티슈의 두께를 나타내는 평량이 이렇게 두툼합니다.
네.
보통 저희 자사형 같은 경우에 35평량 같은 경우에는 손으로 뚫릴 것 같은 그런 불안함이 있는데 무려 70 GSM 평량을 갖고 있기 때문에 두툼해서 물도 더 많이 가질 수 있고요.
네.
한 장으로도 정말 제대로 닦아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요 숫자가 높으면 높을수록 이 원단이 두껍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물을 많이 함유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게 펄프랑 셀룰로즈와 이런 성분들로 만들어지다 보니까 피부에 닿았을 때 진짜 보들보들해요.
정말요.
원단이 참 고급스럽습니다. 도톰합니다. 두세 장 썼어야지 내가 아유 직성에 풀리는데 하셨던 분들 요거 한 장 갖고 충분하실걸요?
네.
그러면 우려가 되는 게 저거 물에 잘 용해 안 되면 어떡하지? 이 우려거든요. 걱정 마세요. 인장력도 있고 탄력도 좋지만 잘 뜯겨요. 물에 용해가 잘 됩니다. 잘 풀려요.
두툼하지만 물에 잘 풀리는 거죠?
예. 그러니까 이게 비대용 물티슈이기 때문에 어머 이거 어떡하지 하는 우려가 많이 이제 불식이 되는 거죠. 여러분께서 이런 거 써보실 수 있는 거예요. 이미 우리나라에서 소개해드리기 전에 해외에서 더 유명했던 브랜드 바로 에피엘르입니다.
맞습니다.
가격 정리해드릴까요?
가격이 너무 좋아요.
예.
자동주문 전화 1번을 들어오시든 2번을 들어오시든 가격은 똑같습니다. 모든 할인 다 받아보시면 39,800원에 에피엘르 구매 가능하신 거니까 이참이면 두 세트 하시면 좋을 거고요.
네.
자동주문 전화 2번으로 들어오셨을 때는 팩당 995원꼴로 준비 가능하시니까 이럴 때는 정말 두 세트 구매하셔도 손해가 없으실 거예요.
네. 요거 두 매씩 포장이 돼 있는 휴대용 있잖아요.
네.
그게 지금 100매 포함이 돼 있는 게 1번 구성이거든요. 1번. 저는 기왕이면 이 구성이 더 지금 전 너무 탐나거든요.
맞습니다. 그러니까요.
예.
비데뿐만 아니라 모든 곳에 다 쓰이니까 진짜 좋은 품질, 좋은 가격으로 대한민국 강소 브랜드를 이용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예. 네, 에피엘르입니다.
새침해질지 자꾸만 왔다 갔다 나도 나 모르겠어. 어쩌면 좋아. 달콤하게 난 널 원해 베이비. 달콤하게만 다가와 베이비. 많이 엉뚱하지 마, 좀 이상하지 마. 이게 나야 베이비.